감사합니다.
네. 우리 황전초 이 어떻게 보면 동문회 전신이시네요. 네, 우리 황전초 이렇게 동문회를 재경 동문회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또 좋은 시간 부탁드리고 보내시고 저희 여기 카메라 보고 뭐 손 한번 흔들을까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5시 30분부터 저녁 식사가 시작됩니다. 지금 한 3분 전인데요. 모두 5시 30분부터 1차 식사를 하시고 그다음에 5시, 6시 30분까지 1차 식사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협조를 좀 부탁드립니다. 6시 40분부터 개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개식이 1시간 시작되고 7시 30분부터 2차에 그때 또 식사가 시작되니까요. 못하신 분들은 그때 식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식사하시라고 그래요.
예, 지금부터 앞에 나오셔서요. 식사들 하십시오. 식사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보신 분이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그런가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달밭방송 대표님이신데 저희 이번에 황전초 재경 동문회 회장님을 맡게 되셔서 오늘 취임식을 하십니다. 우선 소개 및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SMB 서울 달밭 방송국에서 이렇게 또 황전초등학교 재경 총동문 송년 모임에 또 라이브 촬영까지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항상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황전초등학교를 안 나왔다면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 어땠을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때 그 시절에 황전초등학교에서 꾸었던 꿈들이 지금 나의 모습을 있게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오늘 수도권 지역에 있는 모든 동문들이 함께 하셔서 재경 총동문회 송년 모임과 회장 이취임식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54회 졸업생 김주용입니다.
회장님, 이제 앞으로 2년 동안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부, 그다음 공약 뭐 이런 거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동문회가 잘 되려면 후배들이 뒷받침이 돼주고 선배들이 이끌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임기 2년 동안에 일단 후배 동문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으로, 새로운 플랫폼으로 많은 동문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네트워킹을 좀 강화할 계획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동문회를 운영하다 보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자금의 투명성과 회계의 투명성들을 좀 더 높여가지고 동문 여러분께서 후원하신 후원금들이 정말로 알차게 쓰여지고 있는지를 투명하게 공개해서 여러분들께 공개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제 모교와 그 동문의 어떤 끈끈한 정을 유지하고 우리 모교 학생들에게 장학금 전달이나 또 동문과 함께 꿈꾸는 꿈이라는 멘토링을 좀 강화해서 동문 선배들이 하고 있는 사업장에 견학하고 와서 또 자기들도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도 한번 진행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번 재경 총동문 회장을 역임하시고 그래 황전초등학교 총동문 회장을 맡으신 황우현 선배님께서 내년에 총동문 본향에서 이루어지는 총동문 한마음 축제를 주최하시는데 우리 재경 총동문들이 최대한 많이 참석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특별하게 금요일 날 출발할 수 있는 차편을 하나 더 준비해 가지고 그 모교 행사 개식에 10시에 정각하게 참석해서 다 같이 축하하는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지금 인터뷰하신 우리 고성국장님을 비롯한 SMB 달빛방송국과 함께 콜라보로 특별기획 이벤트로 어르신들 장수 사진 찍어드리기 프로젝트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혼자 할 수는 없고 우리가 함께 노력할 때 이루어진다고 보여집니다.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 아니고 저희 회장단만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저희 모든 동문님들이 함께 뜻을 모아서 명문 황전초등학교의 동문회 한번 부흥시켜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